예, 성경 말씀은 구약 창세기 21장, 21장 1절부터 7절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제 성경 페이지로는 26페이지입니다. <clears throat> 창세기 21장 1절부터 7절까지 보는데 우리 성도님들과 저와 함께 읽어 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1절부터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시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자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에게 드디어 25년의 세월이 지나가고 수많은 우여곡절 속에 약속의 말씀대로 이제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믿음이라는 것은 한순간에 생기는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믿음은 쉽게 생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온전한 믿음을 갖기까지는 25년이라는 이 세월이 걸렸고 모세는 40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우리가 비록 믿음이 약하고 갈등이 있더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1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이 1절 말씀 속에 말씀하신 대로라는 이 표현이 두 번이나 반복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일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분이기 때에 약속을 어기지 않습니다. 사라를 찾아오셔서 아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말씀대로 사라는 임신을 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면 태어날 것이라는 말씀대로 이제 한마디로 이삭이 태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환경에 따라 말씀을 절대로 바꾸시지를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대로 환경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2절 말씀입니다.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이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는 사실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라는 이 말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삭은 한마디로 아무 때나 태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시간에 정한 그때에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한 시간에 임신을 하게 하셨고 정한 시간에 해산을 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아무 때나 오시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우리는 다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내 마음대로 우리의 인생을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의 시간이 되어서 태어났다가 우리가 이 땅에서 살다가 하나님의 정하신 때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인생 만사가 우연이라고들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역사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역사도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고 내 인생을 주관하신다는 말은 내게 주어진 시간이 70이든 80이든 다 하나님의 계산 속에 있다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3장 2절에 사람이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간을 계산하고 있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비로소 안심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르게 되면 불안하고 알면은 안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이해하면 우리의 마음이 더욱 평안한 것입니다. 노년의 아브라함, 나이가 이제 100세가 되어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아브라함이 이제 아이를 낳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간 안에 사는 인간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많지만은 시간을 초월하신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는 것입니다. 내 시간 안에서만 살지 말고 하나님 시간에 동참을 하며 그분의 세계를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믿음의 세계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았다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3절에서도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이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3절 말씀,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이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여기서 우리는 아이를 낳는 것이 아버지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아이를 어머니가 낳는다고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은 아버지가 아이를 낳습니다. 여자는 아이를 임신하고 해산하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남자가 씨를 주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다는 것이 히브리적 사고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사상이나 신앙 등 모든 것을 아버지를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의 현실은 어머니 중심입니다. 자녀 교육과 양육을 모두 어머니에게 맡기는 것이 옳은 것은 아닙니다. 아버지가 해야 할 사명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는데 그의 이름을 이삭이라고 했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이 지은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전에 지어주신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7장 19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옛사람, 세상적인 사람의 이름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삭 이름의 뜻은 웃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이름을 주신 배경은 창세기 18장 12절에서 15절에 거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라가 사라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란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도 사라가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고 오히려 비웃다가 하나님께 들켜가지고 야단을 맞는 장면이 거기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에게 이삭이라는 이름이 붙여지게 되었습니다. 사라의 비웃음을 뜻한 이름이었지만은 이삭이 태어나자마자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의 웃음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제일 처음으로 웃은 사람은 아브라함이었을 것입니다. 100세 나이에 아기를 낳았으니 그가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보다도 더 기쁜 사람은 바로 사라였습니다. 나이 90세에 어떻게 아기에게 젖을 먹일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사라에게는 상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몸종 하갈 때문에 그가 받은 상처입니다. 사라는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은 하는 수 없이 길러야만 했습니다. 결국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았지만은 하나님께서 다시 들여보내셨습니다. 그때에 이 사라의 마음이 얼마나 참으로 아팠을까요? 그러나 이삭을 낳자 그의 모든 열등감과 상처, 고통이 순식간에 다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삭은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었습니다. 아마 그 동네 사람들도 이삭을 구경하러 모였다가 한 번씩 알아보고 이렇게 다 함께 웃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도 기쁨을 주시고 웃음을 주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 그분을 영접한 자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생애의 환희와 기쁨과 의미를 안겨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독교를 믿으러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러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을 꼭 만나십시오.
아멘.
그분의 웃음과 위로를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삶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예수님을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의 친구이셨고 병든 자의 위로자였습니다. 소외된 사람들, 과부들, 세상에서 버림받고 또 여러 가지 귀신 들린 사람들, 그분들을 예수님께서는 만나주셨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삭은 세상에서 태어날 때 말은 하지는 못했지만 그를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실 때 어둠에 사로잡혀 있었던 많은 사람들에게 광명을 주셨습니다. 이삭은 어떻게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었을까요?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 태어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일반적인 상황 속에서 태어났다면 특별하게 기뻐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모든 가능성이 다 끊겨진 그 절망과 정말 불가능 가운데 그가 태어났기에 그 아이를 볼 때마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불가능이 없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삭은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약속의 자녀로 태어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을 가리켜 약속의 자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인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 낳은 아들 이삭은 약속의 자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자녀에게 메시아가 태어났습니다. 그 어느 누구든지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약속의 자녀가 되는 복을 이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삭은 모든 사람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웃음이었죠. 이삭을 본 사람은 대화를 하든 하지 않든 그 마음에 기쁨이 솟아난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목적은 약속의 자녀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즐겁게 하기 위해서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정에 들어가면 가정이 행복할 것입니다. 직장에 가면 직장도 행복해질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우리는 즐겁고 기쁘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웃음을 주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와 이삭이 태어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참된 기쁨을 주러 온 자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불의의 거짓을 없애기 위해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4절과 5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 100세라. 성경에는 이삭의 어릴 적 기록이 거의 없습니다. 이삭이 젖을 뗄 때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다는 창세기 21장 8절에 그의 유년기에 대한 기록이 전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유년기에 대한 기록이 거의 없습니다. 그가 30세가 되기까지 몇 가지 기록 외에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자기 자녀가 태어나면 열심히 사진들을 찍고 심지어 육아 일기까지도 기록합니다. 과거에 연연한 사람일수록 그게 굉장히 관심을 갖지요. 사람은 30 이후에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삭이 앞으로 오실 메시아의 표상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56절에서부터 58절에 거기에 말씀을 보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그래서 히브리서 17장 17절 19절에도 이삭이 메시아의 표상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로서의 인류의 화목의 제물이 되셨고 아브라함은 이삭을 화목의 제물로 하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삭의 모습과 예수님이 서로 깊은 연관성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물로 바칠 때 이 아이는 죽지 않는다, 부활할 것이다 라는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인 창세기 21장 4절에서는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다는 기록이 있는데 그것은 이삭이 약속의 자녀임을 보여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100세의 아들을 낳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는 불가능이 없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는 단순히 약속의 자녀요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는 메시지보다는 더 큰 메시지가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모두 누구든지 약속의 자녀라는 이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는 다 약속의 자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약속의 자녀로 우리들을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6절의 말씀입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시도다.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참 독특한 구절인 것 같습니다. 사라가 여기서 경험한 하나님은 나를 웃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중요한 이유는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그분은 완전하시고 실수가 없으시고 아주 근엄하셔서 감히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가까이 접근할 수 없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신약에서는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으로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에게 가깝고도 아주 자상하신 하나님이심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사라가 경험한 하나님의 웃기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지극히 한마디로 말하자면 개인적인 아주 친분이 있는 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사라가 경험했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삶에 개입하셔서 웃지 않을 수 없는 기막힌 일을 만들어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사라는 이삭을 안고 있을 때마다 그 하나님을 아마 또 올랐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사라에게 기쁨이요 우리가 받은 구원의 기쁨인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을 소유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우리가 기뻐하지 아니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멘.
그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수없이 정말 와 하고 우리가 감탄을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강팍하게 살아가는 이유는 마음속에 감동과 감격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난 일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감격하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니 웬 은혜입니까? 웬 사랑입니까? 정말 눈물이 나서 어쩔 줄 모르고 정말 잠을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의 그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기도하지 아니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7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할머니가 된 이 사라가 아이를 낳아서 젖을 먹일 수 있을 줄은 아무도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노년에 아들을 얻었고 그 사실을 크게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약속의 자녀로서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들을 축복하며 기쁘게 해주십시오.
아멘. 주여.
주위에 있는 그들이 정말 우리들을 보기만 해도 마음속에 기쁨 있고 행복해하는 정말 믿음이 충만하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